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15번 문제는요. 이제 다음 상황 설명을 듣고 케이티가 브라이언에게 할 말로 가장 적절한 걸 묻는 거죠. 자, 다음 상황, 앞에 상황 쭉 나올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in this situation, what did Kate most likely say to Brian? 이라는 표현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 표현을 잘 읽으시면 혹은 잘 이제 들으시면 거기서 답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굳이 상황을 확실히 몰랐다고 해도 요 앞에 부분을 잘 들으면 답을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였어요. 비교적 쉬운 문제였죠. 자, 한번 가보시니까요. 앞에 뭐라고 했냐면 so 그래서 여기부터 원래 잘 들으셔야 돼요. So 그래서 앞에 얘기 다 해놓고 그래서 케이티는 want to suggest, 자, suggest 이걸 제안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that 이하를요. They do a survey using the internet rather than on paper. 자, 우리가 paper보다는 인터넷을 이용해서 우리가 survey, 연구 조사를 해야 된다라는 말을 지금 이 케이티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그럼 케이티가 브라이언에게 할 말을 어떻게 얘기했다고요? Suggest. 자, 이렇게 suggest라는 표현이 나오면 이제부터 귀를 쫑긋하실 거예요. 자, 우리가 할 말을 어떻게 해야 한다? Suggest. 이렇게 제안하겠다라는 거고요. 그 제안하겠다라는 것부터 귀를 잘 들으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걸 정답을 한번 찾으러 가봤더니 그러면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은 paper 말고 인터넷으로 하자라는 그 얘기가 들어가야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는 change your 뭐 eating habits을 바꾸자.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이거 아니잖아요. 식습관을 바꾸자 이게 아니었고요. 자, 우리는요, 프로젝트의 토픽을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것도 아니었죠. 자, 그리고 survey 대신에 온라인을 사용하자. 자, why don't we 하지 않을래? 라는 거거든요. Why don't we? Let's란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온라인을 하자. 온라인 survey 대신에 온라인 survey를 하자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아까 suggest 한 게 뭐예요? Paper 말고 온라인으로 하자라는 거죠. 그럼 여기 뒤에 숨은 말이 뭐예요? Instead of paper라는 거예요. Paper 대신에 온라인 survey를 하지 않을래? 라는 거예요. 자, instead는요, rather이랑 친해요. 자, 이거라기보다는 instead 이거 대신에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instead of와 사실 rather than이 짝꿍이에요. 같은 말이거든요. 이거 대신에 이거라기보다는 같은 얘기니까 이제부터 instead랑 rather는 같이 짝꿍으로 같이 잘 봐주시면 이렇게 paraphrasing을 rather이라는 이 단어를 instead로 바꿔 놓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답 찾기가 쉬워질 거예요. 4번은요. Could you collect the copies for the survey? 자, 그 survey를 위해서 우리 복사한 거 좀 이렇게 수집을 해 줄 수 있겠습니까? 그거 아니고 온라인 얘기 나와야 돼요. 자, 5번은요. 내가 이미 그 question들을, 그러니까 질문들을 다 만들었어요. 내가 지금 질문 만들었냐 안 만들었냐 그 얘기하는 거 아니니까요. 정답 3번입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Katie and Brian are classmates. They're doing a school project and they decide to research students' eating habits as their topic. Brian says that in order to analyze students' eating habits, they need to do a survey. And he proposes they make a pen and paper survey. But Katie thinks it would take too much time to distribute, collect, and count hundreds of papers. Then Katie remembers she once took an online survey that she completed quickly. So Katie wants to suggest that they do a survey using the internet rather than on paper. In this situation, what would Katie most likely say to Brian?